이번에는 액정과 투명 테이프 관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면은 액정이죠. 차량용 냉장고, 캠핑용 냉장고 액정입니다. 첫째, 왜서 투명 테이프를 붙여야 할까요? 물 호스로 청소를 하다가 고장나는 경우, 비를 맞아 고장나는 경우, 이슬이 들어가 고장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1년에 수백 명에서 수천 명에 이르는 고객님들께서 이런 사유로 액정 기판을 교체했을 겁니다. 엄청 많은 연락들이 와요. 특히 여름 같은 계절에 비 오고 그 다음 날이면 이 액정에 물이 들어가서 고장이 났다, 혹은 물 청소를 하다가 액정이 아예 켜지지 않는다. 그리고 가을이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요. 이런 분들은 이슬이 들어가서 또 이쪽에 고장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를 반드시 투명 테이프로 이걸 붙여야 됩니다. 둘째, 어떤 분들은 본드로서 이걸 여기 액정하고 여기 본체 부분이 그 공간을 메우는데 이렇게 메우면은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액정 내부에 기판이 있는데 이 기판은 부속품이기 때문에 고장이 날 그런 우려가 있죠. 그러면 고장 났을 때 해체하기 어려워요. 해체 시 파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수리 거절이 사유가 됩니다. 그럼 이 테이프를 붙여야 되는데 어떻게 붙일까요? 여기에 필요한 지금 자재는 이것이 투명 테이프입니다. 이렇게 생긴 투명 테이프예요. 그리고 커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 투명 테이프를 붙이는 과정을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쉬워요. 예, 집에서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하고 나서 한쪽 끝을 잡고서 이렇게 베면 되지요. 그럼 각이 딱 각이 지죠. 그 다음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꼭 누른 다음 커터로 자르면 돼요. 예, 이렇게 하면 바로 끝나요. 얼마나 쉬워요. 이렇게 하면 바로 끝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USB 포트가 있죠. 예, USB 포트를 막아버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차량용 냉장고에서 가장 취약하고 고장이 쉽게 나는 부품이 바로 액정 기판이기에 이것이 보호를 1순위에 둔다면 USB 포트 사용은 포기해야 되겠죠. 강조하고 싶은 것은 투명 테이프를 붙이는 것은 임시 방편이기에 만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30초 정도 비를 맞아서, 예, 그때는 제가 딱 요것이 비를 맞아서 알아차리고, 그러면은 이걸 제가 비 오지 않게 그렇게 비를 맞지 않게끔 조치를 취하면 되지요. 근데 이걸 붙였다 해가지고 투명 테이프를 붙였다 해가지고 비를 맞고 물 청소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가전제품이라는 것은 습기와 물기를 멀리하는 것이 액정 기판을 보호하는 최선책이라 하겠습니다. 이상 차량용 냉장고, 캠핑용 냉장고, 액정 기판에 <clears throat> 투명 테이프를 붙이기에 관한 설명 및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준비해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